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예수님을 믿어드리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일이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서 순종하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요청합니다. 우리들은 믿으라고 하시는데 그렇다면 믿을 수 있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뭘 보고 믿으라는 건지 표적을 좀 나타내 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모세는 광야에서 만나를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적을 나타내서 믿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모세가 하늘로부터 떡이 내려오도록 기적을 일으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하늘로부터는 참 떡을 너희에게 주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와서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가장 중요한 게 생명인데 그 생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또 요청합니다. 주여, 그렇다면 그 생명을 주는 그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십시오. 삼십오 절에 예수님이 또 말씀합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 위에서 내려주신 생명을 얻게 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게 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된다. 세상 것은 우리에게 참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가져도 가져도 부족하고 만족이 없습니다. 가져도 가져도 이루어도 이루어도 목마를 뿐입니다. 참 만족을 얻는 길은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뿐입니다. 임마누엘이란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우리와 함께 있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가는 그것이 우리에게 참 만족을 얻게 합니다. 삼십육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사람들은 대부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
다른 어떤 사람, 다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는 법인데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목마르지 않게 하시고 그런 분이십니다. 삼십오 절 말씀에 그러고 보면 우리의 목마름, 우리의 주림은 예수님을 믿을 때에 해결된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소망을 잃어버렸던 두 자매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마르다와 마리아입니다. 오빠 나사로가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 그 소식을 전했습니다. 친분도 깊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기꺼이 나사로를 살려주실 거라고 기대하고 심부름을 보냈는데 두 자매가 정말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놓고 나서 얼마나 애타게 기다렸겠습니까? 이제나 저제나 제발 죽기 전에 오셔서 우리 오라버니를 살려주셨으면 그런 기대를 가지고 아주 애타게 기다렸을 겁니다. 그러나 두 자매가 그렇게 애태우면서 기다렸지만 애석하게도 예수님은 시간이 지나서 오셨습니다. 오빠가 살아있을 때 오셨어야 되는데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을 때, 시신에서 썩은 냄새가 날 때, 무덤에 장사 지낸 다음에 뒤늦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 자매들은 몰랐지만 우리는 앞뒤 정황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실수로 늦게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실수로 늦게 오시지 않았습니다. 복음성가 가사 중에 그런 가사가 있죠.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네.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우리 주님은 결코 너무 늦게 오신 적이 없습니다. 또 우리 주님은 실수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생각에 너무 늦게 오셨다면 큰 기적을 행하실 때에 오신 겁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마르다가 그 말을 못 알아듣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돌을 옮겨놓아라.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류합니다. 너무 늦으셨다고, 나흘이나 늦으셨다고, 이제는 썩어가고 있기 때문에 돌문을 여는 게 아무 의미가 없다고 예수님을 만류합니다. 그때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날 마르다가 억지로 믿고는 그 무덤 문을 여는 걸 승낙을 합니다. 마르다가 문을 열었겠어요? 돌문을. 마르다가 오케이를 한 거죠. 그런데 무덤 문이 열리고 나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거기에 보면은 예수님이 큰 소리로 불렀다고 나와 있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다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을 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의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고 따르면 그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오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 나의 생명으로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때 하나님이 일하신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고 하나님이 스스로 영광 받으시는 것을 네가 보리라. 언제? 네가 믿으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고 직접 영광 받으시는 걸 네가 보게 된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사람들은 신학을 하고 목사를 하고 선교사를 하고 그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분 예수님을 믿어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예수님을 믿어드리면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 일하시냐면 하나님을 믿어드릴 때 일하세요. 안 믿는 곳에서는 일을 안 하셔요. 사람들은 홧김에라도 일을 할 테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믿을 때만 일하십니다. 네가 믿느냐? 너는 무엇을 원하느냐? 늘 주님은 일하실 수 있는 배경을 물어보십니다. 네가 믿느냐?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은 믿어드릴 때에 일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이 일하신다고 믿으면 주님이 일하시고 스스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영광을 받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믿어드리면 친히 일하시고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해가지고 영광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고 직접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는 믿을 때에, 내 말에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믿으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내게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드려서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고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는 그 믿음을 드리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뭔가가 되려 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지만 사실 목사가 되었어도 하나님 일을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어드리는, 믿어드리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데 믿지를 못하거든요. 옛날에 아주 좋은 제목의 책이 나왔어요. 예수님 지하철을 타시다. 예수님이 정말 우리 생활 속에 가까이 오셨다는 걸 표현한 제목이잖아요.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일본 사람이 썼더라고요. 그런데 내용을 보니까 완전히 예수님을 우리 눈높이로 맞춰놨어요. 예수님이 진짜 물 위를 걸었겠냐? 그렇게 보인 거다. 완전히 엉터리로 만들어놨어요. 이건 믿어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런 책을 뭐하러 써요? 그런 책을 뭐하러 또 추천을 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을 이 감투를 쓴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목사할 수 있고 선교사 할 수 있어요. 그런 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까 내가 믿으면 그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일하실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일에 대한 정의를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무슨 자격을 갖추고 무슨 직분을 갖고 무슨 공부를 하고 해서 무엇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대로 믿는 것이, 예수님을 믿어드리는 것이, 그래서 친히 일하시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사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고스란히 믿는 사람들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하셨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원합니다. 이 밤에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의 일을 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남은 평생 하나님의 일을 하고 살기 원합니다. 주님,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지 우리가 깊이 새기고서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고 일생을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